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여한웅입니다. 경기 남부권에서는 찾기 힘든 소형이면서 소액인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전체 매매 금액은 6천만 원이 되겠습니다. 이 토지는 최근 이슈가 됐던 서울-양평 고속국도 건설과 연관이 있습니다. 하남시 감일동을 시점으로 해서 강상면을 종점으로 하는 이 고속국도는 29km 전 구간 왕복 4차로로 건설될 예정이었습니다. 그리고 25년에 착공을 해서 31년에 개통 예정이었고요. 우리 토지가 있는 무수리는 본건 인접 JCT 가칭 남종 IC 인접해서 약 3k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서울-양평 고속도로가 윤 대통령 처가에서 소유한 강상면을 종점으로 변경을 하면서 여러가지 구설수도 많았고, 급기야 국토부 장관이 사업 백지화 선언까지 하는 그런 혼전이 일어났지만, 이 국책 사업이고 오래전에 추진을 했었기 때문에 어떤 정권이 추진을 하는 것과 상관없이 다시 정상화가 확실하게 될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약간 어수선할 때 이런 소액 토지 찾기도 힘듭니다. 찾기도 힘들고 적당한 평수가 소액으로 투자하기에는 없습니다. 잘. 그래서 이 토지는 내역을 잠깐 말씀드리면 평수가 60평입니다. 그리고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지만 농지증 발급 의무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토지가 오랫동안 농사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토지 대장을 보시면 등록 정정 대상 토지로 나옵니다. 그렇지만 이거는 어떤 제한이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지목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아직까지 약간 과도기적인 그런 상태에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개발 제한 구역 내에 있습니다. 이 지역은 전체 다가 도로 대로변 3km 정도 앞에 대로변 외에는 다 개발 제한 구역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조금 전 말씀드렸듯이 매매 금액은 평당 100만원, 소형 토지일수록 금액이 조금 비싼 가격을 달라고 합니다. 근데 이 가격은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고 전체 매가가 6천만 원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경기도 광주는 서울에서 약 30km 정도 거리로 이 서울 양평간 고속국도가 서울과 양평을 이렇게 이 송파 쪽에서 가깝게 접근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된 사업입니다. 그 자세한 것들은 인터넷에 들어가시면 서울 양평간 고속국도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자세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참고를 하시고, 소액이면서 소형 평수로 이렇게 경기 남부권에서 6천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토지 찾기가 힘든데 이 토지 잘 검토하셔서 본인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찬스가 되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